천수경 두 번째 시간 정구업진언. 정구업진언, 입을 깨끗하게 하는 진언. 수리수리 마하수리 수수리 사바하. 천수경을 펴면 자비의 제일 처음을 무엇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입으로 짓는 구업을 깨끗이 하라입니다. 쉽게 말하면 고운 말을 써라, 나쁜 말을 하지 마라. 그러면 극락에 올 수 있다. 고운 말을 쓰는 그곳에 극락이 있다. 이 말씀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경전을 공부하니 입방정 떨지 말고 입을 깨끗이 씻으라는 간단한 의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모든 경전은 첫 가르침이 사실은 중간과 끝까지의 내용을 모두 포섭하고 있는 가르침입니다. 그런데 그 첫 가르침이 너무도 의외롭게 고운 말을 쓰라인 것입니다. 이 가르침에 가슴이 찡하고 느끼는 것이 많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수리수리 마하수리 수수리 사바의 뜻은 무엇일까요? 수리는 훌륭하다, 길하다, 멋있다는 찬탄과 축원의 뜻입니다. 따라서 수리수리는 훌륭하고 훌륭하도다라는 뜻이 됩니다. 마하는 아주 크다, 위대하다는 뜻이므로 마하수리는 아주 훌륭하다는 뜻입니다. 수수리의 수는 지극한이라는 뜻이므로 수수리는 지극히 훌륭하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사바는 원만 성취를 의미하는 종결구이므로 기독교의 아멘과 비슷한 말입니다. 따라서 수리수리 마하수리 수수리 사바는 훌륭하고 무제한이 훌륭하고 지극히 훌륭하심이 원만히 이루어지소서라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즉 구업을 깨끗이 하는 진언은 다름 아니라 찬탄과 칭찬하는 말이라는 것입니다. 누구에게요? 1차적으로는 불보살님에게, 2차적으로는 모든 이들에게, 즉 일체 중생들에게입니다. 불교는 하나됨을 가르칩니다. 나뉘어지지 말라고 하지요.
나뉘어짐은 분별이고 상대적이라고, 나뉘어지지 않으면 무분별이고 상대적을 떠난 불이의 상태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나뉘어짐은 왜 생기는가? 자비의 관점에서 보자면 사랑함이 없음, 존경함이 없음, 칭찬함이 없음에서 비롯된다는 것입니다. 앞에 있는 존재를 지극히 존중하고 받드는 그 마음이 있는 한 나뉘어짐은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왜 싸우고 증오하고 미워하는가를 살펴보면 대단한 심리적 성찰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